다 같이 돌자 동네 한 바퀴.
찰스턴을 가본 적이 없어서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어씨, 이거 뭐야?
우리 보고 나팔꽃 인사합니다. 우리도 인사하며 동네 한 바퀴.
안녕하세요. 맨홀 찾아 떠나는 MANMA 인사드립니다. 통계에 따르면 일본에서 한국인이 가장 많이 방문하는 도시가 바로 여기 오사카라고 하는데요. 여행을 오면 또 쇼핑을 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오사카에 있는 아울렛을 가보려 합니다. 지금 가고 있는 곳은 린쿠타운이라는 곳이에요. 여기가 굉장히 좋은 게 칸사이 공항에서 딱 한 정거장 떨어져 있기 때문에 오사카 여행을 끝내고 공항으로 돌아가는 도중에 잠깐 내려서 방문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그리고 린쿠타운에는 공원과 바다도 즐길 수 있기 때문에 여행의 마지막 코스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난바역에서 사십 분 정도 전철을 타고 린쿠타운역에 도착했습니다. 아울렛이 있어서 그런지 확실히 여행객들이 좀 있더라고요. 근데 공항 가는 길에 여길 들리면 캐리어를 계속 들고 다니는 게 좀 힘들고 귀찮잖아요. 그래서 역 안에 물품 보관함도 이렇게 있고, 개찰구를 나오면 로손 바로 옆에 관광 안내소가 있는데 여기서도 돈을 내면 짐을 맡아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건 비밀인데요. 여기 들어가서 직원분한테 말하고 설문조사를 하면 맨홀 카드를 받을 수 있어요. 린쿠타운이 있는 이즈미사노시의 공식 캐릭터와 시를 대표하는 은행나무를 배치한 디자인이에요. 요즘 갑자기 맨홀 카드에 꽂혀가지고 이걸 모으고 있는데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종류가 천 개가 넘거든요. 처음에 이런 걸 누가 모으나 했는데 내가 <laughs> 모으고 있을 줄 몰랐네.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가고 있는데 역 안에도 이것저것 물건을 팔거나 이벤트 같은 것도 하고 있더라고요. 이번 출구로 나오면 멀리 대관람차가 보이죠. 저기에 프리미엄 아울렛이 있습니다. 오, 토요타 렌트카 되게 크다. 공항 근처라 그런 것 같은데 사람들이 렌트카는 좀 큰 회사 거를 쓰라고 해서 저도 여기 토요타 렌트카를 한번 써봤거든요. 근데 보험도 잘 돼 있고 지점도 되게 많아서 괜찮더라고요. 역에서 나와서 그냥 길을 따라서 쭉 걸어가면 시클이라는 쇼핑몰로 이어집니다. 아, 또 이런 거 보니까 눈 돌아가네. 와, 씨, 게임센터. 아, 안 돼, 안 돼. 어, 잠깐만. 아울렛도 싸겠지만 여기도 막 육십, 칠십 퍼센트씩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 이런 거 너무 좋아. 아울렛보다는 저는 여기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와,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네요. 근데 타는 사람은 한 명도 없네. 레스토랑을 지나서 육교를 따라 걸어가면 드디어 프리미엄 아울렛이 나옵니다. 미국의 항구 도시 찰스턴을 모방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찰스턴을 가본 적이 없어서 저는 봐도 모르겠더라고요. 매장이 꽤 많죠. 홈페이지를 보니까 이백오십 개의 매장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직접 세보니까 이백사십구 개더라고요. 한 개 어디 갔어?
엄마.
일요일에 왔는데 뭐 주말 치고는 사람이 엄청 많은 것도 아니고 괜찮은 브랜드도 많아서 쇼핑하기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루이비통, 프라다, 구찌 같은 브랜드는 없다 보니까 명품이 많은 아울렛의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약간 그런 쪽으로 찾으시려면 오사카에서 조금 거리가 있긴 한데 산다 아울렛을 추천드려요. 메인 사이드를 다 둘러보고 시사이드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육교를 통해서 길이 다 이어지니까 크게 뭐 헤맬 일은 없더라고요. 저는 사실 여기 온 목적이 쇼핑이 아니라 진짜 맨홀 카드 때문에 온 거라서 매장을 들어가지는 않고 밖에서만 쭉 둘러봤는데요. 키캣 매장에 초콜릿 의자가 귀여워서 들어갔다가 초콜릿만 몇 개 사왔습니다. 보통 가족끼리 오면 부모님이 쇼핑할 때 아이들은 좀 심심해지잖아요. 근데 여기는 산리오나 레고, 키캣 같은 매장도 있어서 아이들도 좋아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 한국식품 매장이 있더라고요. 라면부터 냉동식품, 과자, 조미료, 와, 뭐 된장, 고추장까지 있고 화장품도 팔고 있는데 진짜 이런 걸 보면 한국의 인기가 실감나는 것 같아요. 어씨, 이건 뭐야?
까꿍.
아니, 그렇게 쳐다보지 말라고.
왜까지?
선물을 나눠주는 산타 할아버지를 끝으로 아울렛에서 나왔습니다. 공식 사이트 링크를 댓글이랑 더보기에 올려놓을 테니까 혹시 방문하실 분들은 원하는 브랜드가 있는지 한번 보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울렛을 봤으니 이제는 공원이랑 바다를 보러 갈 건데요. 그 전에 그래도 명색이 맨홀 채널인데 아까 받은 맨홀 카드 있죠? 거기에 있던 맨홀을 실제로 보기 위해 찾아가고 있습니다. 맨홀은 아까 갔던 시클이라는 쇼핑몰 앞에 있어요. 와, 사자 멋있다. 맨홀은 세월의 흔적 때문인지 색도 좀 바랬고 깨진 곳도 많았습니다.
엄마.
다시 역 앞에 왔는데요. 여기서 직진을 하면 프리미엄 아울렛이고 오른쪽으로 꺾으면 공원이 있습니다.
추워서 사람이 없나 봐.
일요일 이 시간이라서 아니야?
그런가? 솔직히 저도 좀 춥고 배고파서 그냥 밥이나 먹으러 갈까 했는데 여기서 그만두면 이게 분량이 안 나오니까 일단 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도 단풍은 이쁘다, 색깔. 와, 진짜 사람 없네. 역에서 십 분 정도 걸어오면 드디어 바다가 보입니다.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보니까 확실히 관광객보다 동네 주민들이 산책 코스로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좀 뭐지? 분수대? 제가 어릴 때 좋아했던 만화 중에 꾸러기 수비대라는 만화가 있거든요. 아세요? 저는 아직도 그 자축인묘 진사오미 이런 거보다 똘기덩이 호치세초미 이렇게 계산하는 게 편한데요. 주인공들이 악당이랑 싸우고 나면 알바트로스라는 전함이 막타를 치는 공격이 있어요. 생명의 빛이라고 막 입에서 뭐가 이렇게 나오는데 갑자기 그게 생각나더라고요. 바로 옆에는 포토존도 있는데 약간 그 코베에 있는 비코베 느낌도 나고 남산타워처럼 자물쇠 같은 것도 걸 수 있게 해놨거든요. 나름 야심차게 만든 것 같은데 인기는 음... 점점점. 오, 밤에 보니까 이쁘다. 시클에 있는 푸드코트에 왔습니다. 중화요리부터 스테이크, 우동, 이건 뭐야? 디저트, 파르페, 타코야키, 모스버거 등 가게가 있는데요. 간만에 얼큰한 탄탄면이 끌려서 중화요리로 골랐습니다. 탄탄면은 맛을 이걸 어떻게 설명해야 되지? 약간 맵고, 아니 맵다기보다 좀 얼얼하면서 땅콩기름 때문에 고소한 맛도 나는데요. 처음 먹으면 이게 뭐지 싶다가도 나중에 또 생각나는 맛이에요. 저는 프리미엄 아울렛이랑 쇼핑몰을 보고 맨홀도 찾고 공원에 갔다가 밥까지 먹는데 한 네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은데요. 공항이랑 가깝기도 하고 주변에 호텔도 잘 돼 있기 때문에 귀국 전날에는 여기서 묵으면서 쇼핑도 하고 여행을 마무리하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합니다. 아까 보셨듯이 매장도 다양하고 싸고 좋은 물건이 많다고 하니까 여러분도 꼭 한번 들려보세요. 여행 난이도는 도쿄 우에노만큼 접근성도 좋았고 편리했기 때문에 별 한 개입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끝. 바이바이.
Manhole go, go manhole go, manhole man oh manhole man, manhole.